안녕하십니까. 타로강과 함께하는 타로 데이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현재 시간 다섯 시 사십 분을 향하고 있습니다. 자, 저 창문 너머, 저희 집 그 창문 너머로 보면 저 역이 보입니다. 역. 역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출근을 하기 위해서 아주 발버둥을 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이 추운 겨울에 아침에 참 출근하는 거 얼마나 힘들까요? 그렇게 생각도 해보고요. 자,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힘드셨을 거라고 봅니다. 현재도 힘들고 있고요. 그래서 이, 자, 다가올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해는 여러분들에게 건강과 부를 가질, 부를 가져줄 수 있는 풍수 코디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자, 뭐 이 풍수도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 현재 어, 이 영상을 듣고 계신 분들은 어디 가지 마시고 끝까지, 어, 아셨죠? 자, 뒤로 갈수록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부 에너지가 전달된다는 것을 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혹시 뭐 이, 혹시 타로강 영상을 듣는 분들 중에 타로를 직업으로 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어, 상담할 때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믿습니다. 저도 지금 뭐 상, 타로 상담을 뭐 따로 하고는 있지만, 타로 상담할 때 내담자분들에게 이 풍수 코디를 보너스 상품으로 말씀드려주고 있거든요. 자, 뭐 반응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풍수 코디 좀 알고 계시면 우리가 살아가는 경쟁사에서, 또 타로를 하시는 분들은 이 타로 경쟁사에서 내가 다른 사람보다 우위에 설 수 있는 기회입니다. 타로를 할 때 뭐 내가 뭔가 다른 분들하고 어떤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다른 사람보다 내가 뭔가 총알이 하나라도 더 있어야 상대방에게 뭐 하나라도 더, 어, 전달해 줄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어, 조금 분리가 되겠죠. 어떤 실력이 차이도 있는 거고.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간 될 때마다, 음, 이 풍수 코디법, 개운법 또는 뭐 사주로 보는 타로 방법 이런 부분을 올려드릴 겁니다. 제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참, 어, 많이 올려드릴 수가 없었었는데 제가 시간을 좀 낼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자, 그럼 풍수 코디법 중에서 오늘은 항상 나만 바라보는, 뭘까요? 나만 바라보는 게. 그렇죠. 해바라기 코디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큐! 자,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합니다. 자, 해바라기 하면 유니버설 웨이트 십구 번 태양카드 딱 보시면 해바라기가 아주 크게 나와 있죠. 해바라기도 뭐 여러 개가 있습니다. 뭐 꼭 유니버, 유니 십구 번 태양카드만 있는 건 아니고 유니카드에서 해바라기를 상징하는 게 많이 나와 있죠. 자, 혹시 해바라기 사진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있으면 해바라기 이런 부분을 보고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보통 가정에 보면 해바라기 액자 하나씩은 뭐 다들 뭐 가지고 있죠. 벽에 걸려 있고. 그런데 말이죠. 해바라기가 어떤 그림이 좋은지, 어디에 걸어 놓으면 좋은지에 대해서는 아마들 잘 모르시지 않을까 봅니다. 이 해바라기 액자가 모든 분들한테 다 좋은 건 아닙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한테 또 해바라기가 좋고 어떤 분들한테 좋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이따 추후에 말씀을 드리고, 해바라기 액자를 집안 곳곳에 어, 걸어놓은 것, 어디에 걸어놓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해바라기 액자를 집안에다 걸어놓는 이유가 뭘까요? 그냥 뭐 장신용으로 걸어놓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보다는 집안에 뭐 액운을 없앤다거나 아니면은 집안의 평화와 금전, 건강 이런 쪽에 포커스를 맞춰놓는 분들이 더 많으시겠죠. 제가 어떤 가정집을 방문을 했을 때, 어, 딱 문을 열었는데 그 집에서 나오는 그런 그 음의 기운이 강한, 음의 기운이 강하다는 걸 느낀 적이 있었습니다. 집에 들어가자마자 막 소름 돋지, 닭살 돋는다고 하죠. 그 집에 딱 문을 열자마자 이런 기운이 딱 느꼈습니다. 자, 이런 어떤 음의 기운이 딱 느껴지는 집들은 보통은 이제 가정에 좀 불화가 좀 있고요. 누가 자꾸 아프다거나 또 뭐 하시는 일이 잘 안 되거나 이런 게 분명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지인분에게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혹시 집안에 이러한 뭐 일들이 있었느냐 물었더니 그분, 그 지인분이 그렇다고 자꾸 뭐 해도 뭐가 깨지고 하는 일이 잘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그만큼 집안의 음기운이 너무 강해서 어, 지금 하시는 일도 그렇고 잠잘 때도 항상 이렇게 가위에 눌리고 그렇다고 말씀을 드리고, 그러면 그 액자 중에, 어, 해바라기 액자를 한번 사서 걸어 놔라. 그리고 사서 놓는 위치와 그리고 어, 그 사람의 어떤 그 일간, 사주팔자에 자기를 본, 본칭을 하는 그 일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오행인지를 물어보고 오행에 맞게끔 그 숫자, 오행 숫자에 관련해서 이렇게 해서 구입을 해봐라 해서 어, 해바라기를 이제 사서 걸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해바라기를 걸어 놓으시고 일주일이 지나니까 어, 뭐 잠을 너무 잠도 못 자고 힘들었던 부분이 어, 좀 많이 바뀌게 되고, 또 그분한테 그 침대 방향이라든지 어, 어떤 반안살 방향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얘기를 해드리고 좀 요걸 좀 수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분이 그 뒤로는 어, 이렇게 뭐 꿈이 아주 사나웠었는데 그런 꿈도 많이 없어지고 나머지는 뭐 이제 지켜보면 알겠죠. 그런 것처럼 이 방향이라든지 어떤 해바라기 어떤 그 모양, 그냥 무조건 해바라기라고 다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 숫자의 의미, 음량을 잘 파악을 해서 해바라기도 걸어 놓으셔야 그만큼 해바라기에서 나오는 그 기의 에너지를 내가 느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을 그 액자를 사실 때 그냥 의미 없이 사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겠죠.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 해바라기 그림을 사실 때 도움될 거라 생각하면서 어, 지푸라기를 잡는 심정으로 한번 말씀, 제가 이제 그런, 네, 잠시 말이 꼬였습니다. 해바라기를 사시는 분들이 보통 뭐 어떤 뭐 사는 이유가 그냥 사는 게 아니겠죠. 뭐 집안에 뭐 액운이 꼈다거나 뭐 힘들거나 어떤 상황이 있을 때 해바라기 그림을 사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지푸라기를 잡는 심정으로 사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집에 맞는 액자를 사셔야 어, 그 기운이 충분히 해바라기를 통해서 생기가 나온다는 것이죠. 그러기, 그래야 음기운이, 어, 우리 집안에 만약에 음기운이 자리를 잡고 있다면 그런 부분을 다 몰아내고 양의 기운으로 어떤 집안을 채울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해바라기 옆에 있다면 눈으로 보시고요. 없다면 생각하시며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해바라기를 보시면 어, 시, 해바라기 안에 뭐가 차 있죠? 씨들이 쭉쭉 쫙 꽉 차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해바라기라는 것은 어떤 부와 관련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해바라기 어떤 씨 하나하나를 어떤 재물로 상징하는 거고요. 보통 우리가 쌀 소금을 재물로 보듯이 재물로 보죠. 어, 재물로 보듯이 해바라기도 재물로 보기 때문에 집안에 걸어놓는 이유가 그 중에 또 한 가지입니다. 재물과 건강.
어, 해바라기의 어떤 씨가 또 살아있느냐 죽어있느냐 그 형태에 따라서 집안의 분위기와 뭐 에너지가 완전히 다르게 느껴지겠죠. 이런 부분을 꼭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해바라기를 사실 때 어떤 분들은 뭐 해바라기 말린 거 있죠. 뭐 드라이 플라워 같은 것을 뭐 사셔, 사서 놓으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런 해바라기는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왜? 그 해바라기는 어, 살아있는 거를 갖다 놨기 때문에 이것도 시간이 흐르면, 흐르면 해바라기 자체가 다 말라 비틀어지기 때문에 그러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런 분로 인해서 뭐 집안에 도움이 되질 않겠죠. 오히려 이런 저기 이런 그 코디는 아주 어 추천할 추천해 드리지 않는 코디입니다. 그래서 해바라기 사실 때는 그림으로 된 게 좋습니다. 그래도 해바라기 또 그림을 사실 때는 그림을 그림 자체가 살아있냐 죽어있냐 딱 보셨을 때 그림 해바라기 어떤 그림 자체가 살아있는 느낌이 있어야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해바라기 씨앗에 나오는 그 보이지 않는 에너지를 통해 우리가 이제 각 가정에서 어떤 평화와 어떤 음기를, 음기, 나쁜 음기를 보낼 수 있는 그런 방법 중에 한 가지이기 때문에 꼭 해바라기 사실 때는 그런 그림 자체가 살아있는 느낌이 있는 그런 해바라기를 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해바라기를 걸어 놓을 때 보시면 어, 놓는, 걸어 놓는 위치가 다 다르죠. 어, 제일 좋은 방법은 문을 딱 열었을 때, 현관문을 열었을 때 정면에 보이는 게 아주 좋습니다. 어, 해바라기가 정면에 있는 게 좋고요. 보통 해바라기는 또 색깔이 어, 무슨 색입니까? 노란색, 노란색이죠. 황금색이기도 하고, 이 색채의 의미는 뭐냐면 재물을 뜻하기 때문에 집안의 어떤 풍요로워지고 이 해바라기를 통해서 또 재물이 들어오고 또 건강의 어떤 강한 기운의 어떤 에너지를 그 해바라기에서 내뿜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해바라기를 어, 걸어 놓을 때는 현관에서 들어오는 방향, 정면에 봤을 때 해바라기, 아니면 서쪽이면 더 좋고요. 그런데 말이죠, 해바라기가 이제 부와 건강을 준다고 해서 너나 없이 해바라기를 또 사서 걸어 놓으면 그것도 다 좋은 건 또 아니라는 점, 누구에게나 좋은 게 아니라는 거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